안녕하세요. 강산부동산 홍웅경 소장입니다. 오늘도 강산부동산티비를 방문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경주시 천북면 화산리에 위치한 저수지 조망의 전원주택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포항과 경주의 중간 지점에 위치하며 보문관광단지와 보문씨씨, 경주씨씨까지 십이 킬로미터, 차량으로 십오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하며 철강산업단지에서 건청간 산업도로와 사 킬로미터 지점으로 접근성도 좋은 위치입니다. 육 미터의 넓은 도로를 접하며 팔 홀 골프장 바로 앞에 위치하며 주변에는 전원주택과 풀빌라 단지로 형성되어 주변 환경이 아주 좋은 위치입니다. 지대가 높아 저수지 풍경과 뜰이 한눈에 들어오며 지목은 임야이나 현재는 전원주택지입니다. 계획관리지역으로 건폐율은 사십 퍼센트, 용적률은 백 퍼센트까지 건축이 가능하며 전기와 용수의 인입도 바로 가능합니다. 토지의 면적은 삼백삼십 제곱미터 백 평이며 도로를 길게 접한 직사각형의 모양으로 허실이 없어 전원주택 신축이나 주말 농장 용도로 적극 추천드립니다. 포항 철강산업단지와 십삼 킬로미터, 차량 십오 분 거리로 출퇴근도 부담 없는 위치입니다. 본토지의 매매금액은 평당 팔십오만 원이며 전체 매매금액은 팔천오백만 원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창에 올려주시면 최대한 빠른 답변 드리겠습니다. 내일 새로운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